아니 그리고 국민의힘 의원이 107명인데 보니까 한 70여 명 정도 나왔다 이렇게 하던데 안 나온 30명은 주로 어떤 사람들이에요?
네. 친한계죠.
친한 게
예. 확실히 이제 뭐 배현진 서울시당 위원장.
거기도 안 나왔다면서.
예, 지난번에 대구도 안 나왔고 이분도 안 나는데, 근데 저는 뭐 의원들의 참석 여부는 본인의 자율 판단이라고 생각하는데, 안에서 이제 무슨 얘기를 들었냐면 이게 이제 집회가 다 돈이거든요, 결국은.
예. 음.
그렇죠.
돈이 많이 들어요.
아,
이게 버스로 올려야 되기 때문에, 예.
버스 한 대 300.
그렇구나.
그러니까 왕복 버스에다가 그리고 예,
김밥 먹어야죠.
김밥 먹어야지.
그리고 요기거리 뭐
김밥 먹어야지.
<laughs>
박카스 하나씩 줘야지. 이거 피켓 만들어야지.
그렇죠. 예, 예.
한 대당 한 3.
돈이 꽤 드는구나.
많이 들어요.
근데 지금 더 늘었을 것 같은데.
예.
예.
네.
제가 옛날에 취재했을 때 300이었으니까.
그러면 이제 맞아요. 예,
예.
아.
250에서 300 왔다 갔다 하는데, 근데 이게 이제 서울에서 끝까지 장동혁 대표도 왜 계속 피날레 하는데, 그 예를 들면 많이 올 것 같으면 이순신 동상 앞부터 잡지
맞아요. 예.
아, 그렇지.
왜 플라자부터 잡았겠어요.
그러네. 그러네.
그렇지.
그러네.
시작 지점을 단상이 거기다 설치를 하더라고요. 제가 물어봤어요. 아니 15만 명 올 건데 저 앞에다 잡으시라고. 왜 부족하지 않겠냐.
<laughs>
아니 남대문 밀고
부족하다, 부족해.
아, 가서 물어봤어.
나가서 물어봤어.
예. 예.
서울역까지 다 이게 하면 교통체증 일어나지 않냐.
어.
그러니까 도망가더라고요.
그렇지.
당협위원장들이. 내지는 저를 싫어요. 저도 좀 친한 사람한테 물어본 거야. 그러니까 아이 기자 왜 그래. 여기 와서 여기까지 와서 쫑꼬로 저 사람.
이 기자 왜 그래?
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 농담이죠. 뭐 그냥 우리가 또 오병이어 정신으로 이제 10만 명, 15,000명 오면 15만 명이라고 우기고.
오병이요.
예. 제가 또 이제 CBS니까 하나의 종파로 설교를 해줬죠.
아, 예. 또.
근데 여기는 예수님이 아니에요. 장동혁 예수님이 아니라니까요.
그러니까.